자, 안녕하세요. 코오롱생명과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고요. 뭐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는 이쪽 관련돼서는 되게 편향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놈이니까요. 확증 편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관심 없으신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두서없이 이런저런 얘기를 할 거니까, 예, 일 점 오 배로, 일 점 오 배나 일 점 이오 배로, 예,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코오롱생명과학입니다. 네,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볼린저 밴드만 이제 갖다 놨어요. 그래서 이십 개월, 이십에 이, 예, 기본적으로 쓰는 거 갖다 놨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이십이 뭐냐면 이십은 그냥 이십일 선이라고, 이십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요런 흐름이고, 어, 수축 구간에 지금 접어들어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지금 그러니까 미세하게 보게 된다면, 월봉상으로 이제 보게 되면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계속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상단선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지금 추세를, 예, 윗방향으로 좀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있고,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돌파하는 흐름이 언제 나오느냐, 예, 그 부분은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지금 이십 개월 선을 제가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십 개월 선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십 개월 전에 가격을 이제 좀 보게 되면 이십 개월 전 가격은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이십 개월이 개, 지금 뭐 지금 가격이 이십 개월 전 가격보다 높기 때문에 이십, 이 이십 개월 선이 이렇게 이제 조금씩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인 거고, 계속 종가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구간 동안 한 오 개월 정도만 옆으로 이렇게 그냥 옆 조금씩만 이제 그냥 여기만 지킨다고 한다면, 예, 이십 개월 선 계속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 개월 후에는 십이월 달이거든요. 십이월 달이면 거래 정지가 풀릴, 아니, 이제 관리 종목을 뗄 수도 있겠죠. 예, 물론 이제 삼월 정도에 된다고 본다 그러면 그, 그 정도까지 한 사만 원 선 정도까지만 붙여준다면 여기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지금 현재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지금 현재 가장 이제 돌파해야 되는 가격 라인은 삼만 칠천오십 원 라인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 이제 옆에 살짝 올라와 있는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 라인만 돌파를 해준다면 결국에는 이십 개월 선을 위로 이제 잡아 끌어 당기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왜냐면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 위 가격에만 있으면 나머지 개월 동안은 이제 계속, 예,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십 개월 선이 좀 급하게, 예, 급하게 좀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이제 한 달 동안의 주가 흐름을, 예, 보는 거기 때문에 뭐 정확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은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 부분으로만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봉으로 이제 한번 본다 그러면 주봉도 좀 비슷한 흐름인 거죠. 주봉도 그냥 볼린저 밴드만 놔두고 이렇게 보게 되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해 놓은 상황에 지금 음봉으로 이렇게 박아 놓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한선 가격이 삼만 팔백 원인데 내일 정도에 만약에 삼만 팔백 원만 잡아준다 그러면 이게 지금 모양상으로만 보게 되면 이렇게 한번 올라오고 이렇게 있고 급하게 또 한 번 더 쳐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급하게 쳐서 올릴 가능성이 있느냐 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 칠월 십삼일, 십이일 정도면은 지금 티슈진 그 백, 횡, 백, 횡령 배임 관련된 상장 적격성 심사 여부 관련된 부분에 대한 결정이 나오기 때문에 그 모멘텀만 잡아준다 그러면, 어, 한번, 예, 한번 그냥 한번 양봉 하나 띄워줄 수 있는, 혹은 윗꼬리 달린 양봉 하나 띄워줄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뭐 삼만 육천 원 정도까지도 뭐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여길 가면 좋겠지만 안 가도 상관없습니다. 뭐 삼만 삼천 원만 가더라도 십 퍼센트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올 건데 한번 쳐주고 안으로 들어오느냐 그냥 안으로 들어오느냐 그런 차이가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얘도 결국에는 지금 이십 주선이 어딨냐 보면은 이 정도 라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주선이 이제 계속 올라오게 돼 있어요. 예, 올라오게 돼 있고, 얘가, 예, 앞으로 여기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만 깨지 않는 흐름이라면 이십 개월, 이십 주선은 계속 올라와서 결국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을 이십 주선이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 이십 주선을 기준으로 여기를 지지를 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봉으로 좀 보게 된다면, 네, 일봉으로는 제가 지난번에 천일선 얘기를 해드렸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예, 물론 뭐 천일선은 앞에 위에 가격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뭐 당장 넘는다 뭐 이런 부분이라기보다는 단기 이슈에 움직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앞에 닥친 일들을 잘 해결하면서 가줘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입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얘가 여기를 한번 찍어 삼만 한 사천구백 원, 삼만 오천 원짜리를 한번 찍으러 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그 여기, 예, 요런 라인 뭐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안 말씀드렸나? 어쨌든 여기 삼만 이천백오십 원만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삼만 사천구백 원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보조지표 상으로도 스토캐스틱 오삼삼이 지금 여기서 K 값을, 예, 들어 올렸거든요. 예, 들어 올린 상황이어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내리꽂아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왜냐면 이제 음봉 하나 나와서 여기 지금 밑꼬리 라인 잡아놨던 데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이제 돌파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내일이랑 모레 한 이틀 정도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틀 동안 음봉 하나 받고 금요일 음봉 하나 받고 월요일 양봉 하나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슈팅 나오면서 돌파해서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한번 좀 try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예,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간다 그러면 어, 볼린저밴드 이게 스토캐스틱 과열권까지는 안 올 것 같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느냐 마느냐는 결국에는 실적이 이제 나와줘야 되는 부분인 건데, 제가 볼 땐 뭐 빠르게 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어, 기본적으로 육십일 선하고 이백사십일 선하고 이제 조만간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아마 주가는, 예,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평선 라인을 이제 정배열로 만들기 위해서는, 예, 골든 크로스 났다가 주가가 이제 조정 받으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 드리는 건데, 뭐 이제 일단 나와 봐야지 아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라고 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뭐 특별하게 뭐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얘가 당장, 예, 여기 이제 뭐 한 이만 구천백 원 라인 정도를 계속, 예, 밑꼬리를 다, 밑꼬리를 만들면서 지키고 있는 흐름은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거래 대금도 뭐 그렇게 뭐 많이 붙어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일단 기준봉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봉, 예, 유월 이십이일 날에 봉입니다. 백육십이억 터진 날인데, 이날, 이날의 봉 안에서, 그러니까 윗꼬리 라인과 저가 라인에서 얘가 계속 주가가 놀고 있다라는 얘기는, 여기 들어오신 형님들이 만약 계시다면 이 형님들이 컨트롤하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흐름으로는, 어, 여기 라인을 깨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한 이 정도 라인 되는데, 어, 이만 육천 원 라인 정도를, 예, 깨지 않는 흐름으로, 예, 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여기 이날이죠. 예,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어, 백십이억 정도 터진 것 같거든요. 예, 백십이억 정도 터진 이날에 이날, 이날 봉 안에서 주가가 계속 놀다가 여기를 돌파를 했어요. 돌파할 때 백육십이억이 터졌다는 얘기니까 백십이억으로 이 봉을 만들고 이 안에서 털고 매집하고 뭐 했던 형님들이 다시 한번 올려서, 예, 요런 계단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죠. 한마디로 주가를 이런 식의 계단하고 요런 식의 계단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요런 식의 계단을 또 하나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나온 다음에 또 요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요렇게 박스권을 또 하고 또 삼 개월 있다가 또 한 번 오르고 뭐 요런 식으로라도 갈 수 있는 흐름이, 예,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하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수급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너무 조금 나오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뭔가 막 의미를 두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결국에는, 어, 뭐 오늘 이제 운영하고 있는 오픈, 오픈 카톡방에서 어떤 분이 개인적으로 질문 주신다 그러면서, 어, 매수 매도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뭐, 어? 추가 매수하면 수익률이 떨어지는데 그런 부분 신경 쓰냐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저는 칠 년 후에, 예, 칠 년 후에는 주가는 이십만 원 위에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 년 후에. 뭐 칠 년 전에 되면 좋겠고요. <laughs> 네, 그건 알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수량 늘리는 거에 좀 집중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수량 늘리는 방법을 나는 삼백만 원 가지고 고가에서 매도하고 저가에서 다시 사는 방법으로, 어, 그 부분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그렇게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떤 분이 댓글로 쓰셨다가 지우신 것 같던데, 뭐 핵심도 없고 요점도 없고 뭐 이런 말씀을 하-, 하셨는데, 어, 사실은 제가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뭐 최근까지 뭐, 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는 제 스스로는 솔직히 뭐 이 부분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이 종목에 관련돼서, 어, 뭐 핵심 내용을 제가 뭐 얘기를 안 했느니, 뭐 관심이 없다느니, 뭐 그 부분에 대한 뭐 그거는 이제 본인이 안 찾아보신 거고, 예, 예전 동영상에 다 있고, 물론 이제 예전 동영상을, 어, 조동찬을 고발하면서 제가 다 지우기는 했지만, 어, 뭐죠? 그거 이제 업로드를 카페 안에 이제 몇 개 해놓은 게 있기는 해요. 예, 그래서 뭐 그 부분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다 관심도 별로 없고 주가 오르기만 이제 바라고 계실 텐데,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나스닥이 드디어 이제, 예, 급격하게 이제 하락을 시작을 했어요. 예, 이렇게 지금 하락을 시작했고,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상황, 되어 있는 상황인데, 오일선을 개파락했습니다. 어, 무려 일 점 오팔 퍼센트 빠졌다가 지금 들어올리는 상황인데, 저는 이러면 이제 오일선 깨졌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이십일선까지 자연봉으로 내려오는 건데, 얘가 여기서 조정받고 올라올런지는, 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보시면 이평선들이, 예, 완벽하게 지금 그 평행하게 돌아다니고 있죠. 예, 이백일선, 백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이게 평행하고 가고 있다는 얘기는 이게, 어, 고점일 때 정배열 등간격의 형상을, 예, 띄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되게 고가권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환율, 원달러 환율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지금 고점을 지금 돌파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달러, 원달러 환율이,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러죠, 이거? 이거를 이제 원화 약세라고 해야 되나? 예, 원화 약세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면 이게 결코, 예, 주식시장의 수급 상황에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어제, 예, 어제 코스닥을 천칠백억 정도 매수를 했지만 이천억을 오늘 팔았어요. 코스피는 더 황당하죠. 예, 코스피는 지금, 어, 이게 사천구백억이고요. 이게 삼천사백억이거든요. 이게 선물로 보게 되면 일조 일천억, 일조 일천억을 지금 이틀 양, 이틀 동안 같이 팔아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이상합니다. 뭐 여기저기 제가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보기도 하지만, 어, 뭐라 그럴까요? 단기 매매도, 예, 상당히 지금 힘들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매매 잘 하시던 분들도, 어, 원래 뭐 한 백 번 하면 구십 번 정도 이기시는 분들이, 어, 승률이 조금 떨어지는, 뭐 백 번 하면 뭐 팔십 번 정도 이기는, 뭐 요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 그러니까는 갑자기 주가가, 그러니까 주식이 지금 이 자리에서 올라, 올라가서 쭉 쳐줘야 되는 자리에서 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됐다가 그냥 확 깨져버리는 이런 지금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제, 어, 유튜브에서 주식을 배우시고, 예, 그거에 이제 따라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그에 따라 이제 세력도 진화하는 거라고 이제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줘야 되는 시세를 안 주고 떨어지는, 폭락하는 경우, 예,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시장이 매우 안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뭐 이 영상은 코생 관련된 분들만 이제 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돼, 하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그 전에 내가 천만 원 가지고 좀 주식을 했다 그러면 한 칠백 정도로 줄여서 좀 하시고, 아, 남은 삼백만 원 정도는 한 백만 원 정도는 한 인버스도, 예, 투자가 가능한 시점이 지금 도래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지면 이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는 형식으로 좀 해줘야, 그렇게 해줘야 되는 시점이 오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을, 예전에는 위험을 이제 눈 가리고 이제 무조건 들어갔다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조금, 예, 조금 눈 뜨고 이제 바짝 긴장해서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고, 내가 천만 원 가지고 만약에 단기 투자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줄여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 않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가는 종목들 위주로, 예, 좀 하시는 게 좋겠고, 사실 뭐 얘네들이 막 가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오늘 이제 오늘 보면은, 예, 오른 종목 이거 이런 정도밖에 없거든요. 지금 제가 이제 관심 종목에 이제 둘러놓은 종목들 보면은 그냥 다 박살나가지고, 예, 매우 어려운 상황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매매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좀 어려운 구간에 지금 오고 있다, 예, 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전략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코오롱생명과학 뭐 가격에 신경 쓰지 않고 돈 생길 때마다 매수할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어, 이런 종목, 그러니까 본인이 엄청나게 자신 있는 종목을 제외하고는 어, 비중 줄여서 또 매매해야 되겠다. 그리고 신규로 만약에 뭐 저 얼마 전에 이제 카카오로 이제 매매하고 싶, 매수하고 싶으시다고 이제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얘도 이제 거의 고가 라인이거든요. 이게 정배열, 정배열 등간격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올라올 만큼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사는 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에스케이케미칼이었나? 예, 그럼 이런 종목들도 힘을 잃어, 잃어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본전 라인에서 조금 빠져나오셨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뭐 대우건설이었죠. 예. 오늘 올라올 때 잘 파셨나? 하, 이게 칠천팔백오십 원 정도도 못 갔네요. 결국 오일선 뚫고 맞고 내려왔는데, 이게 여기 깨면은, 이게 그러니까는 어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괜찮았거든요. 예. 어제까지만 해도 시장이 괜찮았는데 이렇게 되고 나니 만약에 여기 저점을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보는 종목들이 뭐냐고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그냥 오픈 카톡방에서 언급된 내용들인데 뭔가 좀 시장이 어려워요. 지금 시장이 어렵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꼭 생각하셨으면, 예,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어떻게, 뭐 제가 어려우라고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예, 이거 보게 되면 안 좋아요 지금. 예, 안 좋아요. 수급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거 지금 매도 신호 나왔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코스피.
예, 코스닥도 조만간 이제 나오기 직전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려운 시장이니까 좀 뭐라 그럴까요? 위험관리하면서 좀 진행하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뭐 코생은 뭐 이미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시장하고는 뭐 별다르게 움-, 뭐 움직이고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어, 거래량이 너무 안 나오는 상황에서 제 영상을, 제 영상을 보고 제가 한 코오롱생명과학으로 구독자님들이 한 오천 명, 사천 명 정도까지 늘었던 것 같거든요. 예, 그분들이 만약에 뭐 만 원씩만 사도 사천만 원이잖아. 근데 이분들이 뭐 한 삼만 원, 삼만 원어치만 사도 십이억이면 오늘, 오늘 정도, 오늘 거래량 정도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만 원씩 두 주씩만 사신다면. 근데 그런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육만 원에 사천, 육만 원에 사천 명이 사면 이억 사천만 원이니까, 그러면 아, 이십사억이니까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분들이 두 주만 사도 이렇게 되는 거여서, 제 영상이 뭐 시세에 영향을 준다고 저는 백 퍼센트 예, 생각하지는 않, 않지만 본인의 어떤 능력과 예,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렵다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 코생은 그나마 좀 잘 버티고 있고 단기 이슈가 있다. 그러니까 단기 이슈로 삼만 이천백오십 원을 넘길런지, 예, 이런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저는 넘길 가능성이 높다. 한 이틀 정도는 좀 빠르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발현되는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틀, 삼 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영업일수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